어울림교회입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특강 이십삼 강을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제목은 사망의 골짜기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는 제목으로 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셔서 여러분이 변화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봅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시편 이십삼 편의 기자가 쓴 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행전 특강에도 사도 바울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겪습니까? 유대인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않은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사도 바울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 예전에 제가 전도사를 할 때 굉장히 어린 나이에 전도사를 했었는데 전도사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한 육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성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중고등부, 어, 전도사인데 막상 중고등부를 가봤는데 아이들이 몇 명이 예배를 드리고 있냐면 한 세 명? 네 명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와 있었습니다. 세 명, 네 명이 저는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어른이 육백 명이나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중고등부를 나오지 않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아이들이 집에 있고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쉽게 아이들을 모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들을 모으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아이들을 일일이 다 찾아다녀야 됩니다. 찾아다니다 보면, 어, 그렇게 모여도 한 이십 명 정도 아이들이 모여서 이십 명이면 예배드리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십 명 정도를 모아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 학생 부장이 바뀌었습니다. 학생 부장이 바뀌었고, 어, 제가 부임하기 전에, 그러니까 사역을 하기 전에 계획에 뭐가 있었냐면, 어, 문화의 밤이 있었습니다. 요즘에 문화의 밤 잘 하지 않지 않습니까? 문화의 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문화의 밤도 있고 수련회도 있는데 뭐 이거에 대한 아무런 <laughs> 계획과 준비와 재정 지원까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걸 해야 하라는 겁니다. 이걸 하라는 거지 말라는 거지. 쉽게 말하면 뭐 하지 말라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거기다가 이제 교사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어, 선생님 중에서 유일하게 음악을 하시고 피아노를 치신 분이 한 분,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어, 자영업을 하시거나 일하시면서 나오시는 분이고, 또 한 분 같은 경우는, 어, 격주로 나오세요. 그러니까 한 주는 바빠서 못 나오고 나오고. 그리고 이 선생님들 중에서 유일하게 문학의 밤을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어, 피아노를 치시는 선생님 뿐입니다. 나머지는 아무도, 아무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이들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학생들도 임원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재정도 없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뭘 하라는 건지 정말 앞이 깜깜했습니다. 그러면 근데 제 마음에 그게 있었습니다. 할 수 있다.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다. 모든 길은 누가 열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까? 첫째, 담임 목사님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음? 청년부 목사님도, 아, 청년부 전도사님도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전에 계셨던 전도사님은 유년부로 가셨고, 어, 아무도 이거를 할 거라는 도와준 사람이, 선생님들을 모아놓고 얘기해봤습니다. 아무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 아이들을 모아놓고 뭘 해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찬양 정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분도 바쁘시답니다. 아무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거기다 부장선생님이 없어졌습니다. 새로운 부장선생님 오기 전까지 벙 떠 있습니다. 아이들은 모-, 교회에서 모이지도 않고, 어, 다 떠 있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적극성이 없습니다. 적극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재능 있는 사람들을 불러오면 됩니다. 그래서 어, 학교에는 후배들이나 음악이나 이런 거에 소질이 있던 사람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다니던 교회가 굉장히 큰 대형 교회였고 거기서 청년부 활동을 했기 때문에 큰 대형 교회에 있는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는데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어, 한두 명이라도 도와주면 이걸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있었던 가르치던 아이들, 학생회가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냥 육 학년부에 내가 담임 그냥 선생님이었는데 육 학년부에 있던 아이들이 이제 중고등학교가 되니까 여기 와서 우리 중고등부 어, 어, 찬조 출연을 해라 라고 했더니 아이들이 오케이를 해줬습니다. 그럼 찬조 출연 마련됐고 선생님들이 재능이 자기 재능이나 뭐 적성이 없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을 불러다가 했고 거기다가 제가 뭘 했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들 중에서 너무 부끄러움, 재능이 있지만 부끄러움을 타가지고 도저히 나갈 수 없는 애, 그러니까 얼굴이 안 나오게 해줄 테니까 피아노 연주를 해라. 그랜드 피아노를 연주를 해달라. 뭐 애를, 애를 설득하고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문화의 밤을 하면 할수록 친구들이 모여지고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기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모여서 어떡합니까? 연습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어, 회의 시간에 담임 목사에게 어, 재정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준비가 없었기 때문에 연초에 예산이 잡힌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을 해놓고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예산 자체가 잡힌 게 없습니다. 이렇게 어이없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 재정을 모을 수 있을까 했는데, 교회 안에 우리가 연습할 때마다 집사님들이 그 담임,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이죠. 집사님들이 오셔서 구경을 하시다가 저에게 이렇게 봉투를 하나씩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봉투를 회계 선생님한테 줬습니다. 다 모아보니까 몇백만 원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너무너무 막 계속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 계속 돈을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막 하는 겁니다. 결국 학부모님들이 모아놓은 돈으로 문화의 밤을 준비했고, 친구들을 데려오기 시작했고, 많은 초대장을 나눠서 아이들이 모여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전에 다녔던 교회 찬조출을 하면서 한 겁니다. 다 차려놓은 밥상에 목사님이 오셔서 뭐 한 겁니까? 그냥 설교만 해주신 겁니다. 자, 제가 여기서 느낀 게 하나 있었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없었고 생각지도 못했고 도와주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불가능한 거였습니다. 근데 누가 했습니까? 여기저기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겼고 교회 외부 세력까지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학부모님들이 뭘 가지고 왔습니까? 돈 봉투를 가져와서 재정 지원을 해줬습니다. 결국 이걸로 어, 아이들이 문화의 밤을 굉장히 성대하게 했고 아이들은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사십 명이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려고 합니다. 근데 또 수련회한 <laughs> 재정이 없습니다. 도대체 뭘 하라고 하는 건지 저도 깜깜했습니다. 근데 모든 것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어디를 가야 될지, 그리고 어느 곳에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해야 될지 선생님들마저도 따라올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먹고 살고 바쁘기 때문에 아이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선생님들 없었고 훈련되어 있는 교사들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부에서 한두 명을 섭외를 했고, 그리고 어떡합니까? 전체, 그러니까 수련회를 작은 교회들을 모아놓고 한꺼번에 하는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중고등부만 수련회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교회가 한꺼번에 만들어진 프로그램 안에서 수련을 가지게 되었고, 뭐 거기서 각자 맡은 담임 전도사님들은 기도나 대표 기도나 이런 것을 이어가는 그런 수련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 교회끼리, 교회끼리 대회가 열렸습니다. 대회가 열렸는데 어, 여러 가지 그 교회들이 재능을 뽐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 등한 교회가 뭐였냐면 무용하는 아이들이 나와서 정말 전문가 수준 무용을 하더라고요. 찬양을 놓고. 근데 우리 교회들은 문화, 문학의 밤 때 준비했던 수화 찬양을 통해서 어떡합니까? 어, 거기 뭐 거의 제가 생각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에 모였던 중고등부에서 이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로피를 받아오는 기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은 누가 만들어 주신 겁니까? 돈도 없었고 재정도 없었고 적극적으로 지지했던 사람도 없었고 설, 중고등부 선생님들마저 도움이 안 됐고 담임 목사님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전도사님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중고등 부장님 도움이 안 됐습니다. 오로지 도움이 된 사람 누굽니까? 외부에 있던 교회 사람들과 학생들, 그리고 방송국에 있던 그 교회 집사님들, 그리고 학부모 집사님들만 도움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중고등부의 역사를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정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지, 오늘 사도 바울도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뭡니까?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새니 유대 사람들이 모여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맹세했습니다. 이들은 뭡니까? 한 사십 명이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바울을 반드시 죽여야 돼. 유대교의 악이야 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들은, 이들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뭡니까? 잘못된 생각과 사고방식으로 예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인정하지 않고 오로지 사도 바울 죽이는데 목숨을 맹세합니다. 그것이 진리라고 생각한 겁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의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입에 대지 않겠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은 의회를 짜고서 바울에 관한 일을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려는 척하면서 천부장에게 청원하여 바울을 여러분 앞에 끌어내게 오게 하십시오. 우리는 그가 이곳을 이르기 전에 그를 죽여버릴 준비를 다 해놓겠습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이 소식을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음모를 듣고 서둘러 가서 병에 들어가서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그래서 바울은 백부장 가운데 한 사람 불러놓고 말하였습니다. 백부장에게 얘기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신분이 뭡니까? 죄수입니다. 그리고 그를 이끌어 그를 잡아가는 로마 병사 백부장에게 얘기했습니다. 이 백부장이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 인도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천부장이 십팔 절에 보면 백부장이 그를 데리고 천부장에게 가서 말하였다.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서 이 청년이 대장님에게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면서 데려다 달라고 부탁을 해서 데려왔습니다. 자, 첫 번째, 백부장이 도와줬습니다. 이 사람이 도와줄 입장이 아닙니다. 근데 도와줬습니다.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도와줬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어떡합니까? 천부장까지 도와줍니다. 자, 유대인 사십 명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천부장이 청년의 손을 잡고 아무도 없는 데로 데려가서 물어봤습니다. 이게 뭐가 그렇게 귀중하다고 비밀리에 듣기 시작합니다. 내가 전할 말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여 유대 사람들이 바울에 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캐물어 보려는 척하면서 내일 그를 의회로 끌어내려 오게 해달라고 대장님께 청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죽일 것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 대장님은 그들의 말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는 사람들이 마흔 명, 사십 명이 남짓 됩니다. 그들이 지금 준비를 다 하고 대장님의 승낙이 내려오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을 죽일 것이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 천부장 입장에서 뭐 죽이든 말든 상관이 없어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천부장이 어떡합니까? 이 얘기를 듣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그리고 어떡합니까? 이십삼 절에 보면 천부장이 백부장 두 사람 불러서 명령하였다. 오늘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로 출발할 수 있도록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 이백칠십 명, 창병 이백 명, 사백칠십 명을 준비합니다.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죄수 바울 한 명을 지키기 위해서 사백칠십 명을 지킵니다. 사십 명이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이 사십 명 훈련받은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민란 정도의 수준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도적대 수준의 뭐 그런 수준인데 로마 전문 훈련된 병사들을 사백칠십 명을 사도 바울을 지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호송할 짐승까지 만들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나 이런 거를 태워서 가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누굴 지키려고 합니까? 사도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끌고 가는 로마 병사까지 마음을 움직이셔서 마음을 움직이셔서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여러분을 도와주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합니까? 지켜주실 겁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어려워도 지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어렵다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며 굉장히 대단한 유대인이 아니, 유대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 하자 로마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끌고 가는 로마 병정들이 철저하게 사도 바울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도와주는 것처럼, 생각지도 않, 진짜 도와줘야 될 뭐 담임 목사나 그 다음에 뭐 청년부 기관이나 단, 담임 거 중고등부 선생님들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이들은 딴짓만 하는 거죠. 뻘짓만 하는 겁니다. 근데 뭡니까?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사람을 모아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길을 누가 엽니까? 하나님이 여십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신약전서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도적을 맞은 사람을 도와주지 않습니까? 제사장과 레위인과 뭐 이런 사 바리새인들 다 도망갔는데 진짜 도와줘야 될 바리사인과 어, 이런 사람들은 다 도망가고 누가 도와줍니까? 가장 천대받던 사마리아인이 도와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생각지도 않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자기, 예수님이 자기를 뭐라 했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길입니다. 여러분의 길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뭐 내가 다 할 수 있어. 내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무 강해. 내가 신이야. 이런 사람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전 부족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두렵기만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뭐가 필요합니까? 생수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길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시편 기자의 말을 기억합시다. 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매일 느끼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마시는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길이요 진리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좀 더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가게 하시고, 하나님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아직도 질병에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깨끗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평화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중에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같이 걸어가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